자, 그럼 오늘은 뭘 할 거냐 그러면요. 노자의 도덕경과 장자의 장자를 비교해 볼 거예요. 아마 고등학교 때 키워드 정도는 암기하셨을 수도 있어요. 도교, 노장사상, 무위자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무위자연은 국어에서도 잘 나와요. 왜냐하면 고전문학의 배경사상 쪽에 도교 사상들이 있어서. 그럼 도교는 뭐고 도가는 뭐야? 뭐냐면요. 교가 들어가면 종교적 성향이 강한 거고 가가 들어가면 사상적 성향이 강한 건데, 보통 지식인들은 도가 이쪽을 지향했던 거고 백성들은 도교 이쪽을 지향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그냥 함께 막 쓰기도 하고 학자에 따라 도가하고 도교는 분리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냥 도교 안에 도가도 있고 도교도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중요한 건 뭔데? 중요한 건 그 무위 자연을 이해하는 건데요. 이게 키워드예요. 도교는 이 무위 자연을 이해하면 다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도덕경에도 계속 반복이 되는 거고 장자에도 계속 반복이 돼요. 도덕경 같은 경우에 노자가 썼느니 안 썼느니 실제로 노자는 실존인물이 아니야 라고까지 말하는 학자도 있어요. 왜냐하면 공자도 그렇고 노자도 그렇고 본인들의 사상을 이야기할 때 발명이라고 하지 않고요. 즉 내가 만들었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요. 발견. 있는 거를 찾아서 정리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기원을 찾아 들어가면 원래부터 있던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들이 스스로. 그러니까 노자도 도라는 건 원래부터 있던 거야. 근데 내가 얘를 정리했어 라는 거예요. 그러면 덕은 뭔데? 그 도가 드러나는 형태 또는 사람이 해야 될 행동으로 표현이 되면 그게 덕이에요. 그러니까 도를 인간이 드러내면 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도덕경이에요. 도덕경은 간단한 운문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문체 시체죠. 한자로 되어 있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번역본으로 딱 보면은 짤막짤막한 경구들 같이 생겼어요. 그렇게 두껍지도 않아요. 근데 이게 또 어떻게 표현이 돼 있냐면 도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도가 아니다. 이름이 없는 게 천지의 시초이고 이런 식으로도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추상적이지? 막 이런 생각을 갖게 하죠. 왜 이렇게 추상적일까요? 왜냐하면 추상화 작업을 하면 할수록, 즉 위로 올라갈수록 훨씬 지적 능력을 많이 요구하거든요. 그러면 지식인들은 여기에 흥분해요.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가 되면서 추상화 작업을 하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뭔가 오묘한 문장 앞에 이 문장의 의미를 타파해서 나는 저자와 소통을 하고야 말겠어 라고 하면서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가 되시잖아요. 그러면 지적 호기심이 강한 거예요. 저도 좀 그런 편인데 일종의 지적 변태들이죠. 어려울수록 막 좋아. 이게 뭐지? 막 이러면서. 근데 이제 일부러 어렵게 하는 게 아니고 그 공부를 많이 해서 추상화 작업을 익숙하게 하다 보면 욕심이 나잖아요. 왜냐면 진리라는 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보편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그 보편성이라는 것 자체가 특정 시대, 특정 언어, 특정 상황에 딱 해당되고 그 이상은 안 돼 그러면 이게 이제 보편성이 안 되니까 시대, 공간 이걸 초월하고 싶은 욕망들이 있는 거죠. 그 욕망들이 추상화 작업을 자꾸 이끌어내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게 서술이 어려워져요. 그럼 다시 어떤 작업이 필요하냐 그러면 이 추상화된 형태를 우리 시대, 우리 사고에 맞게 해석하는 작업이 그래서 필요한 거죠. 저는 이 유교 도교를 대학원 수업 말고 그 당시 제가 좋아했던 선생님이 학부에서도 강의를 하셨고 저처럼 학부가 종교학이 아닌 사람은 그 대학원 수업 들어갈 때 이수학점이 나와요. 그래서 학부에서도 이 도교 유교를 들었어요. 근데 그때 학생들의 반응이 참 인상적으로 기억이 남았어요. 그때 학생들이 뭐라 그랬냐면, 아, 우리가 지금 유교 도교 이거 알아갖고 뭐해? 이거 어디다 써먹어? 이렇게 말하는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참 안타까운 건 그 교수님이 경전 해석은 참 탁월하신데 이거를 현대적 언어로 그리고 수요자에 맞게 전달하는데 약하신 거예요. 왜냐면 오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도가사상 한마디로 요약하면 키워드가 무위자연에 전부 집약이 되는데 이렇게 무위자연으로 탁 던져놓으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다기보다 못 알아들어요. 그래, 그러면 자기적으로 하지 않고 그러면은 자연은 하늘의 도니까 그러면은 뭐 어쩌라고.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뭐 원시사회로 돌아가자고? 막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기보다는 이 무위자연은 한 줄로 요약하면 내비도 사상이에요. 내비도. 냅도 좀 이런 거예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도덕경은, 즉 노자는 야, 이 통치자들아, 백성들 좀 내비둬. 이거고요. 장자는 야, 인간들아, 나 좀 내비둬. 이거예요. 그러니까 장자는 개인주의 사상, 즉 21세기의 인간들에게 매우 잘 먹히는 사상이에요. 개인주의예요. 완전 개인주의. 내가 뭘 하든 좀 신경 쓰지 마. 규제, 제도 이런 거 싫어해요. 오히려 아나키스트적이고요. 상당히 오늘날 우리나라의 트렌드하고도 맞아요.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는 건 도가고요. 사실상 도교, 즉 백성들의 종교. 여기서 백성은 중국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기저, 종교적 심성에는 무교, 샤머니즘이 깔려있다 그러면 중국 사람들의 기저, 종교적 심성에는 도교가 깔려있어요. 그래서 중국 갔다 오신 분들이 그 얘기 하잖아요. 집에 사당 모시고 그게 우리는 저게 유교의 영향인가 그런데 그게 아니고 도교의 영향이에요. 굉장히 지금도 중국 사람들에게 깊이 침투해 있는 게 이 도교예요. 그래서 사실은 도가하고 도교는 다르다라고 말하는 것도 일리가 있어요. 백성들의 종교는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같아요. 어떻게? 민중은 항상 현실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이 현실에서 무언가 이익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현세 기복적이고 현세 이익적인 거죠. 우리나라 무교도 그렇고 중국의 도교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그 관우숭배 있잖아요. 우리나라 무교랑 결합이 돼가지고 관우를 숭배하시는 분들이 있죠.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가 되게 매력적인 인물이잖아요. 유비는 좀 심심하고 밋밋한 인물이고 장비는 좀 숭배하기에는 너무 걸걸하고 관우가 새끈하죠. 그 관우 숭배 사상 같은 경우에도 도교예요. 중국에서 건너온 거죠. 그리고 중국은 어려울 때마다 민중 봉기할 때 이 도교가 영향을 미쳐요. 왜냐하면 새 세상을 요구하는 밑바탕 사상이 되는 거예요. 그 새 세상이라는 건 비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비전. 그랬을 때 그 비전이 도교가 말하는 그 비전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 평등이 있으니까 도교 사상 안에. 우리 지금 이단 사상의 요한계시록 내지는 그 묵시록이 자꾸만 이단들의 경전이 되는 건 그 안에 비전이 있어서 그래요. 새하늘 새 땅에 대한 비전. 그런 것처럼 중국인들에게 도교는 새 세상에 대한 비전을 도교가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민중봉기의 배경 사상이 되곤 했죠. 이거 우리나라 조선시대 고전문학을 보면 여기도 영향을 미쳐요. 여러분 기억하실까 모르겠는데 박지원의 허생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장사를 해가지고 열심히 해서 번 돈으로 섬을 하나 사서 도적들을 데리고 가서 정착시키잖아요. 그때 애들한테 오른손으로 숟가락 먹는 것만 가르치고 글자는 가르치지 마라 그러면서 오히려 글을 아는 선배들은 데리고 나와요. 글을 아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유교에 질려서 그래요. 유교의 허례허식에. 글자 이게 뭐가 필요해. 글, 문명 이런 게 오히려 사람들을 병들게 하지. 이거 도교의 영향이에요. 그러면서 필요한 돈만 주고 돈을 너무 많이 벌어갖고 나머지 번 돈을 물에 빠뜨리는 장면 기억하세요? 그때 대부분의 학생들이 너무 아까워하는데 왜 이런 짓을 하지? 허생은 막 이러면서. 허생전은 박지원이 썼다라고 얘기하는 고전 소설인데 대단하죠. 진짜 박지원이 썼으면 박지원은 양반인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 보면 그거 왜 그러냐 그러면 탐욕을 경계해요. 왜냐하면 도교에서는 필요 이상의 발전, 문명 이런 것에 대해서 경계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욕심을 자꾸 건드려서 탐욕스럽게 하면 그래봐야 싸움밖에 더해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이 도교의 영향이 있고요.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서구에도 있어요. 실제적으로 19세기 니체 철학을 보다 보면 도교의 영향을 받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20세기 들어와서 우리 왜 환경론, 생태학 이론들 보잖아요. 이게 무위 자연의 이 자연 때문에 자연을 건드리지 말자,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보존하자, 이것 때문에 환경론에 영향을 많이 미쳐서 지금까지도 환경론 내지는 생태학 쪽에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도가 사상을. 여기서는 도가죠. 도교라기보다는. 그래서 사실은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스펙트럼이 넓어요. 이 노장 사상은. 그런데 노자의 도덕경과 장자의 장자는 어떻게 다른가? 노자는 실존인물일까라고 의심까지 하는 학자들이 있을 만큼 미스테리한, 오래되다 보니까. 근데 보통 이제 뭐 궁중 도서관 사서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장서 관리자 정도 되는 거죠. 도덕경은 도가 물론 하늘의 도죠. 그 하늘의 도가 드러난 게 자연인 거고, 그러면 그게 인간에게서 드러나게 되면 덕이에요. 도가 드러난 형태가 덕이에요. 사람은 자연 그대로는 안 되니까 사람이 무언가 행동을 하면 그게 도에 입각해서 행동을 하면 이제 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도 근데 쉽진 않아요. 왜냐면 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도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뭐야? 이렇게 돼요. 왜 그러냐? 이거는 금강경에서 말하는 거랑 비슷해요. 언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이거를 금강경에서는 부정했다 그러면 도덕경에서는 언어 자체가 얼마나 불완전한지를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표현들이 많아요. 언어는 그렇게 믿을 만한 게 아니야. 그렇지만 언어 없이 우리가 또 소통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없는 상태가 천지의 시초지만 결국은 또 이름을 가져야 만물의 어머니가 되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언어를 부정하지만 언어가 없으면 안 되니까 언어로 습득을 하고 나면 언어를 버려야 돼. 이거죠. 여러분은 왜 비트겐슈타인의 사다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면 소설 장미의 이름에서도 나오는 그 사다리. 즉 높은 데 올라갈 땐 사다리가 필요하지만 올라가고 나면 그 사다리는 버려도 된다라는 거고 오히려 버려지죠. 여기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내려올 때 어떡해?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말은 그냥 수단으로 우리가 이용한 거는 목적을 달성하고 나면은 그 수단은 버려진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러니까 여러분이 도덕경의 핵심을 이해하고 나면 도덕경의 문장들을 굳이 줄줄이 암기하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거든요. 무위자연을 이해하면 나머지는 다 수단이에요. 그럼 똑같은 무위자연인데 도덕경은 통치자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백성들을 건드리지 마. 이게 주된 내용인 거예요. 백성들 좀 내비둬. 이거예요. 이게 근데 200년 후에 장자로 가면 이 장자라는 책은 확실히 장자가 썼다라고 이야기가 되어지는데 33편이 우화 형식으로 돼 있어서 읽다 보면 재밌긴 한데 얘도 역시 그 우화라는 게 해석을 요구하기 때문에 쉽게 막 와닿진 않아요. 왜냐면 1편부터 대붕이라는 큰 새가 날개를 피면 천지를 다 덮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거기다가 하늘이 부는 퉁소 소리를 들었느니 마느니 이런 얘기가 나와요. 하늘이 부는 퉁소 소리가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자는 우화 형식이고 훨씬 더 쉽고 재밌고 읽을 때도 도덕경 읽는 것보다는 장자를 읽는 게 훨씬 더 재밌어요. 그리고 장자는 이런 대붕처럼 또는 하늘이 부는 퉁소 소리처럼 알 듯 모를 듯한 얘기도 나오지만 아주 구체적인 일상 우화도 나오긴 하거든요.
뭐 장자 자신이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금지구역을 들어가서 거기서 느낀 점이라든가. 장자는 그러니까 오늘날로 보자 그러면 기인인 거죠. 그까지 법과 제도 나는 사뿐히 지려밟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끌리는 대로 살 거야. 근데 <laughs> 그 관리한테 걸려가지고 경고 먹고 며칠 동안 못 들어가고 막 그러죠. 그래서 이게 왜 이런 차이가 나냐 그러면 노자의 도덕경은 통치자들에게 이상사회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백성들 좀 내비도 이 얘기라면 장자의 이 장자 사상은 나 좀 내비도 개인주의로 가다 보니까 은둔자를 지향하게 돼요. 결정적인 차이가 여기서 나요. 노자는 사회 공동체를 위해서 도덕경을 집필했거나 강의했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장자는 사람이라는 개인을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그 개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나키스트적인 은둔자 지향이 된 거죠. 그래서 그 영향도 아나키스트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에 지식인들, 상류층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백성들이 원하는 새 세상 같은 경우에는 그 종교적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리고 도교 같은 경우에는 도장이라고 하는 그 도교 교단의 경전이 따로 있는데요. 이거는 또 노자 장자 사상이랑 바로 일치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신선사상, 우리 도사라고도 이야기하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영생이잖아요. 영생, 불사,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종교라는 거는 사실상 죽음을 뛰어넘어 내세를 설명하거나 아니면 영생의 삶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사람들을 혹하게 만들잖아요. 또는 이따위 세상, 이놈의 세상 뒤집어 엎어 그리고 만민이 평등한 그런 세상으로 나가자, 이럴 때 혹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이런 건 사실상 종교적 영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도교 같은 경우에 얘가 도사로 가버리면 허균의 홍길동전은 우리가 다 알죠. 길동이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이면 워낙에 유명하죠. 어릴 때부터 많이 읽어왔던. 거기 보면은 길동이가 도술 쓰잖아요. 도술. 도사한테 배워가지고. 그거 모두 도교의 영향이에요. 도술 쓰는 거. 아, 도술 쓸 수 있으면 좋죠. 저도 쓰고 싶어요. 그런데 그게 될까요? 서양인들은 중국 사람들이 모두 하늘을 날아다닐 만큼의 무술을 하는 줄 알고 있다고 그러던데 말도 안 되죠.
그럼 여기서 한번 중간 정리할게요. 도교는 종교, 백성들에게 영향을 미침. 도가는 사상, 지식인들에게 영향을 미침. 백성들에게 도교라는 종교는 민중봉기의 배경사상이 되기도 함. 지식인들에게 도가라는 사상은 은둔선비로 나아가게 함. 도덕경의 저자로 알려진 노자는 공동체를 지향하는 백성들을 다스리는 통치자에게 하고 싶었던 말인 거고, 장자는 개개인의 삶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던 거고, 그래서 둘이 다 무위자연을 이야기하지만 노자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백성들 좀 내비둬. 그런데 장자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나 좀 내비둬. 이렇게 된다는 거죠. 둘 다 오늘날에 영향을 막대하게 미쳤고요. 백성들 좀 내비둬 같은 경우에도 평등사상이에요. 도교 쪽 인물들은 유교 싫어해요. 노자가 공자보다 한 20살 정도 많다라고 얘기되는데 되게 무시해요. 엄청나게 따지고 인의예지신 이러면 비웃어요. 내비둬 내비둬. 그거 자체가 다 사람 구속이고 통제야. 그러니까 오늘날의 21세기 인간들에게는 이 노장사상이 잘 먹혀요. 정치인들에게는 백성들 좀 내비둬. 우리가 알아서 해. 그리고 장자로 가면 혼바 혼수 할 수도 있지. 인생은 혼자 왔다 혼자 가는겨. 이렇게 돼요. 물론 오늘날 사회 규모가 너무 크다 보니까 노장사상이 바로 연결이 되지는 못하는 게, 노자가 생각했던 국가의 단위는 백성 수도 적고 국가 규모도 작아요. 이거는 인도의 간디가 생각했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인도의 간디도 소농촌 공동체를 지향했거든요. 인도의 간디는 제국주의에 반발한 사람이잖아요. 영국의 지배를 인도가 계속 받았으니까 제국주의에 반발을 했을 때 이 제국주의로부터 벗어나는 일은 일단 자급자족을 해야 돼. 그러니까 생산이 가능한 농촌이어야 되는 거고 규모가 작아야 자급자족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소농촌 공동체를 지향했다 그러면 노자도 마찬가지예요. 국가의 단위는 작아야 되고 그 작은 국가 안에 있는 백성들의 수도 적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자급자족이 가능하고 자급자족이 가능해야 타 국이나 타 지역으로부터 간섭을 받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작은 단위의 공동체들이 여러 개가 그냥 있으면 돼요. 근데 지금은 국가라는 너무 큰 규모 안에 있다 보니까 이게 국가 자체에 딱 들어맞진 않아요. 그러나 이 노장 사상은 특징이 뭐냐 그러면 지향을 하게 해줘요. 그럼 무엇을 지향해야 하는데 그랬을 때 이상향을 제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상적인 사람, 이상적인 인간형을 제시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이상을 제시하는 사상은 방향성을 제시해줘요. 우리가 지금 당장 소농촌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순 없지만 적어도 우리의 의식 속에 인간 개개인이 자유로워지려면 소속되어 있는 단체 규모가 작아야 하고, 그리고 그 작은 곳에서 안분지족할 수 있어야 하고 라는 이런 방향성 제시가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장자 같은 경우에는 죽음에 대해서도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요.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게 자연의 이치인데 이걸 왜 슬퍼해? 그래서 왜 이 도가 쪽 인물 중에 아내가 죽었는데 단지 두드리며 노래한 일화들 나오잖아요. 이 노자 장자 사상은 그 대학 입시 논술 지문으로도 잘 나오는데요. 그런 지문들이 이제 죽음에 대한 태도를 물어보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게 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을 하면 죽음조차도 지나치게 슬퍼하는 게 너무 자기스러운 거예요. 무위가 아니라. 이렇게 죽음의 문제를 건드리면 다시 종교적 영역으로 넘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는 그 느낌, 그 느낌적인 느낌, 그걸 딱 받으면 여러분들은 하늘이 부는 퉁소 소리를 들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물아일체의 느낌은 느낌이지 이게 언어가 아니거든요. 나는 하늘과 하나가 된 느낌이야. 그래봐야 그렇게 말로 표현해봐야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각자 자기가 느끼는 거기 때문에 나는 하늘이 부는 퉁소 소리를 들었어. 땅이 부는 퉁소 소리도 있어요. <laughs> 그거는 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딱 땅하고 물아일체가 되면 땅이 부는 퉁소 소리도 듣겠죠. 그러다가 정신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소리를 자주 들으시면 안 되고요. 가끔가다 삶이 무료하고 인간사 왜 이렇게 덧없지 이런 생각이 딱 들 때, 그때 퉁소 소리를 들어보세요. 저는요, 아직 못 들어봤어요. 이거 들으면 신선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뭐 도사도 아니고.
저는 안 들리더라고요. 안 들리고 저같이 인간에게 잘 꽂히는 사람은 인간을 벗어나서 사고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 노장 사상은 노자는 인간 때문에 출발한 거 맞지만 장자는 꼭 그렇지 않거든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허상이나 덧없음에 대해서도 통달했기 때문에 은둔자를 지향할 수 있는 거고 완벽한 개인주의가 가능해요. 자연과 나만 있으면 돼. 저는 도덕경보다 장자를 훨씬 더 재밌게 읽었어요. 왜냐면 장자가 우하다 보니까 더 잘 읽히고 더 재밌어요. 그런데 막상 장자의 사상을 실현할 수 있냐 그러면 저는 그건 좀 자신 없어요. 단순히 혼밥 혼술의 문제만이 아니고 무언가 사회에 대해서 또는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 이것도 장자가 보자 그러면 이게 수 낮은 짓이에요. 낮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경지 낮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장자는 그런 것들은 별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런 장자도 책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아이러니예요. 그럼 책도 남기지 말아야 되는데. 사실상 남겼으니까 우리가 아는 거지. 근데 진짜 도인들은 안 남겼을걸요? 자기 사상에 철저하게 실천했던 사람들은 정말 아무것도 안 남기는 게 맞을걸요? 그래서 장자나 나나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넘사벽은 아니다. 장자나 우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노자야 뭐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한 거니까 이건 뭐 굳이 말할 것도 없고. 자, 그럼 완벽 정리됐습니까? 노자의 도덕경이든 장자의 장자든 무위자연으로 모두 집약되고 이것을 한 줄로 요약하면 내비도. 노자는 통치자야. 백성들 좀 내비도. 장자는 나 좀 내비도. 그냥 나 좀 내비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도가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기뻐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 저는 기쁩니다. 이거 근데 무위자연적이지 않아요, 이거. 왜냐면 저는 이미 자기적 행위를 하고 있고요. 언어를 통해서 이게 도야 저게 도야라고 저는 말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